10의 5 두 코일의 직렬 접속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림 10.8 A와 B가 같이 두 개의 코일을 각각 그 직렬로 접속해서 이어 연결했고, 접속을 하고 또 이것이 서로 mutual inductance가 존재한다고 했을 때 그 전체 합성 인덕턴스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A번은 전류 방향과 그 전류 방향에 의해서 하나는 들어오는 쪽으로, 이 점은 들어오는 쪽으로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코일 들어오는 쪽으로 점이 찍혀 있고, 이것은 나가는 쪽으로 찍혀 있겠죠. 이거는 이렇게 들어오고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코일에 들어오는 쪽으로, 둘 다 들어오는 쪽으로 찍혀 있기 때문에 이것은 in, in, 이것은 in, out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것은 M이 0보다 작겠고 B번 같은 경우는 M이 0보다 크겠죠. 자, 이랬을 때 그 출력 전압과 그 입력 전압 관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V1이라고 하고 V2라고 하면 우리가 다음과 같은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A번 그림 같은 경우에 입력 전압 V1은 L1 dt분의 di, 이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류는 같은 값이 되겠죠. 그리고 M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M dt분의 di, 코일 1에 걸리는 전압이 되겠죠. V2는 코일 2에 걸리는 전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B, 이것은 이제 A하고 A prime 사이의 양단의 전압이고, 이것은 B prime의 양단의 전압이 되겠죠. 그래서 입력 V1과 V2가 이런 식으로 각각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전체 V하고 AB, V 양쪽 끝단의 전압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것은 V1과 V2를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L1 dt분의 di 마이너스 m dt분의 di, 이것이 이제 V1이 될 테고 이게 V2가 되겠죠. 결국은 합쳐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L1 플러스 L2 두 코일의 자기 인덕턴스의 마이너스 2M이죠. 상호 인덕턴스가 두 배로 해서 마이너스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M이 마이너스인 경우 두 개의 코일이 서로 영향을 주면서, 이게 서로 영향을 주면서 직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전체 그 인덕턴스는 L1, L2 두 개의 셀프 인덕턴스의 마이너스 2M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식으로 유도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M이 플러스인 거, M이 0보다 큰 경우에는 V1이 마이너스 대신에 플러스로 이렇게 될 테고 V2가 플러스가 돼서 이때는 다른 부분은 똑같고 플러스 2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코일을 우리가 직렬 연결했을 때, 이 두 개의 코일을 직렬 연결했을 때 L1, L2가 self inductance고 자기 인덕턴스고 상호작용이 M이 있을 때 전체 L total 전체 인덕턴스는 L1 더하기 L2의 플러스 마이너스 2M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M이 0보다 클 때는 플러스 2M이고 M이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2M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림과 같은 그 예제 10.3을 보면, 자, 그림 10.9에서 R1이 11옴, R2가 6옴, L1이 9옴, L2가 4옴, 그리고 mutual inductor가 3옴일 때 전압이 40V가 인가가 되고 있을 때 결합계수, 등가 임피던스 및 전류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첫째 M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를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점이 여기 찍혀 있고 이제 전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되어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건 전류가 나가는 쪽으로 점이 찍혀 있고 이것도 나가는 쪽으로 점이 찍혀 있으니까 M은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죠? M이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각각 계산해 보면 결합계수 K는 루트 L1분의 L2분의 M이니까 4 곱하기 9분의 3 이렇게 되죠. 플러스 5가 되겠고, 임피던스는 결국 우리가 임피던스는 R 더하기 J X인데 여기서 X는 코일 값이죠. 코일 성분이 어떻게 되느냐? R은 R1, R2 직렬로 연결되게 그대로 더해주면 되겠고, 코일은 두 개 코일에 L1 더하기 L2분의 플러스 2M이 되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점이 둘 다 나가는 쪽으로, 두 코일 다 나가는 쪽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전류의 방향과 그 코일의 감긴 방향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전류의 방향이 코일에 나가는 쪽에 둘 다, 두 코일 둘 다 입력 들어오는 쪽에 찍혀 있거나 나가는 쪽에 찍혀 있게 되면 플러스가 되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일 성분이 되니까 이것이 이제 J 오메가 LT가 되겠죠. 그래서 LT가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L1 플러스 L2 2M, 그래서 7 플러스 J 19 옴이 되겠죠. 옴이 그 임피던스니까.
그리고 이제 전류의 크기는 이제 임피던스를 우리가 구한다 그러면 크기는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전류를 구하라 그러면 2.0A. 지금 전압이 40.5V가 니까 40.5 임피던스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원래 이제 극좌표 형태로 정확히 표현하려면 R분의 세타는 아크 탄젠트 R분의 XL이니까 J 오메가 L, 결국은 그 오메가와 우리 오메가도 알죠. 오메가도 알고 L 값도 아니까 LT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예. 몇 도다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전류의 크기를 극좌표로 표현한다 그러면 세타로. 여기서 이제 크기만 표현을 했습니다. 네, 그 코일의 직렬 접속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병렬 접속 10.6 두 코일의 병렬 접속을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단순하게 앞에서 병렬 접속을 하게 되면 전체 코일 값은 코일의 병렬 접속은 저항의 병렬과 똑같아서 L1 플러스 1, L2분의 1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는데, 여기서는 mutual 인덕턴스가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이제 고려를 해줘야 되겠죠. 전체 인덕턴스가 어떻게 되는가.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전압 V가 있고 L1이 있고 L2가 있고 점이 이렇게 찍혀 있으면 이것은 전류가 이렇게 들어가는 쪽으로, 이거는 나가는 쪽으로 있으니까 이게 M이 0보다 작은 경우죠. 이거는 들어가는 쪽으로 둘 다 찍혀 있으니까 M이 0보다 큰 경우, 이 두 경우를 각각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전류는 각각 I1하고 I2로 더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식을 유도를 해보면 첫 번째, 그 앞에 그 식에서 M이 0보다 작은 경우죠. 0이 작은 경우는 인가되는 전압은, 여기 건너 전압은 L1, 여기 V는 L1, L1 dt분의 di1 이렇게 되겠죠. 여기 걸린 전압이고 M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M dt분의 di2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코일에 걸리는 자기 인덕턴스에 의한 전압과 L2의 전류가 흘러서 상호 인덕턴스에 의해서 유도되는 전압 마이너스 M dt분의 di, 이게 바로 이렇게 되는데, 병렬 회로니까 R1에 L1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또 L2에도 마찬가지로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여러분들 그 식에 그 10의 24식이 되겠습니다. 또 이것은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마이너스 M dt분의 di1 플러스 L2의 dt분의 di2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표현한 거죠. 결국 병렬 회로니까 둘 다 V 전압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떤 식을 유도해낼 수가 있냐면 요 두 개를 같이 정리를 해버리면 여러분들 10의 25식처럼 정리가 가능하죠. 그래서 지금 방금 살펴봤던 게 코일 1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이거 코일 2에 해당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같으니까, 같은 병렬 회로는 같은 전압이니까 이것을 하나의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 L1은 L1끼리, L2는 L2끼리 하면 이것을 이쪽으로 옮기고 이것을 이쪽으로 옮기게 되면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L2, dt분의 di2로 정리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식이 되겠습니다. dt분의 di2로 하게 되면 L2분의 M 분의 L1분의 M, 그다음 dt분의 di1. 자, 이 식으로 이제 정리를 했는데 전체 인가전압은 병렬 회로니까 그 LT분의 dt분의 di로 표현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제 병렬 회로 이렇게 코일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이것을 이 합성 코일을 우리가 하나의 코일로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주면 이게 이제 LT가 되겠죠. 이 LT분의 전류는 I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걸 적은 게 LT분의 DT분의 DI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요 DT분의 DI1 더하기 DT분의 DI2에서 DT분의 DI2 이것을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죠. DT분의 DI2. 네. 대입을 하고 LT를 이제 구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에서 우리가 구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유도를 해보면 정리하는 거죠. 정리. 그래서 LT는 DT분의 DI1 플러스 DT분의 DI2분의 V예요. 그래서 방금 살펴봤던 것처럼 아까 우리가 이 식이 그 코일 안에 해당되는 식이고, 그 다음에 각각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DT분의 DI2를 DI1으로 아까 바꾼 식, 그것을 각각에다 대입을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두 코일이 병렬로 연결했을 때 합성 인덕턴스는 각각의 코일 값에다가 플러스 2M L1 곱하기 L2분의 마이너스 M제곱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좀 복잡해 보이지만 이것은 M이 0보다 작을 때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유도하는 방식은 코일에 그 걸리는 자기 인덕턴스와 그 다음에 인접한 코일에 영향을 받는 상호 인덕턴스를 고려를 해서 유도해내면 책에 유도하는 방향이 쭉 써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기억해둬야 될 것은 두 개 코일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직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합성 인덕턴스는 L1, L2 플러스 마이너스 2M이었는데 병렬로 연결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L1 플러스 L2 플러스 2M L1 L2 마이너스 M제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이 0보다 클 경우 이제 코일의 감긴 방향과 전류 방향에 의해서 mutual 인덕턴스, 상호 인덕턴스 0보다 큰 경우에는 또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여러분들 그 책에 약간 좀 틀려 있는 부분인데 이와 같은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LT는 equal L1 플러스 여기서는 마이너스 2M이죠. 책에서는 좀 이게 잘못됐는데 고쳐주기 바랍니다. 수정된 책도 있지만 수정 안 된 부분이 이제 일부 여러분들 사용하는 책에는 L1 플러스 L2가 아니고 L1, L2로 곱셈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이런 식으로 바꿔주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식으로 그 M이 0보다 클 경우에는 LT는 L1 플러스 L2분의 마이너스 2M이죠. 아까 플러스 0보다 작을 때는 이게 플러스였는데 나머지는 똑같은 식입니다. 마이너스 M제곱. 두 개의 코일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고 상호 결합 임피던스가, 인덕턴스가 존재할 때는 이런 식으로. 결국은 병렬로 연결된 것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마이너스 플러스 2M. 그래서 M이 0보다 클 때는 이게 마이너스 2M으로 되고 M이 0보다 작을 때는 이게 플러스 2M으로 됩니다. 그래서 병렬 합성 인덕턴스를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예제를 보면, 예, 그래서 L1이 75mH, L2가 55mH, M이 22.5mH일 때, M이 0보다 작을 때는 이와 같은 형태로 되겠고, M이 0보다 클 때는 이와 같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그 mutual 인덕턴스의 크기에 따라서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M이 0보다 큰 경우, M이 0보다 작은 경우, M이 0보다 작은 경우, 큰 경우 됩니다. 예, 다음에는 이제 유도 결합회로의 T형 등가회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두 코일이 결합이 되어 있는데 이와 같이 이제 T형 등가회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결합회로를 T형 회로를 이렇게 바꿀 수. 그렇지만 등가죠. 이렇게 해서 바꿔도 문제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의 코일이 L1, L2 self inductance가 있고 M이 결합되어 있을 때 V1과 V2를 식으로 표현해 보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V1은 J 오메가 L1 I1 플러스 J 오메가 M의 I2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V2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것을 이런 식으로 T형 회로로, T형 3개의 코일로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것으로, 3개의 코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T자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서 우리가 T형이라고 하는데, 이럴 때는 등가로 하려면 M이 플러스인 경우에 L1-M, L2-M, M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보면 전류가 들어가는 쪽으로, 이게 M이 플러스보다 0, 플러스 0보다 큰 경우에는 이와 같이 L1-M, L1-2M 가운데 기둥 부분에 플러스 M이 들어가고, 반대로 M이 0보다 작은 경우, 지금 여기 지금 점이 찍혀 있는 부분이 왼쪽에 있는 것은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찍혀 있고 오른쪽에서는 전류가 나가는 방향으로 찍혀 있기 때문에 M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럴 때는 마이너스 M이고 반대로 이쪽 각각의 T형의 가지에 날개에 해당되는 데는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뭐냐면, 그럼 이게 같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V1과 V2를 각각 구해보면 되겠죠. V1을 구해보면 여기 걸리는 전압 J 오메가 L1-M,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전압이죠. J 오메가 M I1 플러스 I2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그래서 풀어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J 오메가 L1-M I1, J 오메가 M I1 I2, 가운데 있는 전류는 두 전류의 합이 되니까 그 정리해보면 결국 마찬가지가 된다. 이거랑 이거랑 마찬가지가 된다. 그러니까 원래 오리지널, 원래의 회로, 그러니까 결합된 회로의 입력단 전압을 우리가 표현할 때 그 자체 인덕턴스에 의한 부분, 2차 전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 결합 인덕턴스, 상호 결합 인덕턴스에 의한 전압, 그거 값이나 같은 값이 되는 거죠. 따라서 T형으로 이렇게 등가로 바꾸어 놔도 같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체해서 쓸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하는 방법은 이 부분이 플러스다 그러면 이 가운데 기둥에 해당되는 T형에 플러스가 되고, 그 다음에 날개에 해당되는 것은 이거랑 반대 부호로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다 그러면 이것처럼 기둥에 있는 부분은 여기에 그 기호하고 같게 해주고, 나머지 날개는 이거랑 반대되는 쪽으로 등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게, 뭐 이게 그 2L2, 뭐 3L2다, M이 5L2다, 이제 1L2다 이렇게 되면 그 M이 1이니까 여기서 1이 되고, 여기는 L1-M, L2-M이니까 2-1, 그 다음에 3-1, 2 이런 식으로 1L2, 1L2, 1L2 이렇게 T형 등가회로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간단히 예제를 보면 뭐 쉽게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일단 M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를 알아야 되겠죠. M이 플러스죠. 플러스. M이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3헨리니까 3이 1 곧바로 들어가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T1 날개에 해당되는 부분은 각각 빼주는 거죠. 9 빼기 6, 9 빼기 6이죠. 이거는 7 빼기, 아니, 9 빼기 3이죠. 3. 그럼 7 빼기 3, 그러면 4헨리, 3헨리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mutual inductance가 플러스다 그러면 기둥이 항상 플러스가 되고 날개는 기둥과는 반대 방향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주면 T형 등가회로가 되는 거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M이 반대죠. M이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겠죠. 이쪽이. 예. 그 다음에 이것은 플러스 10 더하기 4, 11, 그렇죠. 그 다음에 7 더하기 4, 7 더하기 4, 이거는 10 더하기 4. 그래서 14헨리, 11헨리. 그래서 T형 등가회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T형 등가회로 이렇게 있을 때 이게 self inductance L1, L2이고 점이 찍혀 있을 때 플러스 M이다. 그러면 이것의 그 T형 등가회로 T형 플러스 M이다 그러면 플러스 M이 되고, 여기서는 반대로 L1-M, L2-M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 M이다 그러면 상호 인덕턴스 마이너스 M이다 그러면 기둥이 마이너스 M이 되고 나머지 여기는 플러스 M이 되는 거죠. M, L1 플러스 M, L2 플러스 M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 코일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 그리고 T형 등가 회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